안녕하세요. 결혼 4년차 주부입니다. 저는 지금의 남편과 둘 문제로는 전혀 싸운 문제가 없고 시댁, 특히 시어머니와의 관계 문제가 개입되면 싸움을 하는 부부입니다. 처음부터 제가 시어머니와 부딪히고, 아니 부딪혔다기보다는 시어머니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은 것이 초반에 조금, 그리고 결혼하고 2년차가 지나가면서부터 점점 더 심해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초혼이지만 남편은 재혼으로 한 번의 아픔이 있는 상태로 저와 두 번째 만남으로 결혼을 한 케이스입니다. 시어머니는 시아버님과 평상시에 관계가 별로 좋지 않았고 불평불만이 많으신 편이며 여린 꽃같이 잘 삐지시는 편이고 질투도 많으신 편입니다. 그런데 저는 결혼 전에는 정말 강인하고 독립적인 여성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내본 결과 아주 성격이 예민하고 또 본인 기준을 무조건 따라야 하며 남들이 하는 것에 있어서 질투가 많으신 분입니다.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저에 대한 질투가 많으신 것입니다. 질투. 제가 하는 건 무조건 다 따라하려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신혼초부터 이 질투에 대한 시초는 있었습니다. 신혼초에 시댁에 인사하러 갔을 때의 일입니다. 제가 그 당시 혼자서 조그만 사업을 하나 하고 있었기에 나름 돈을 잘 벌었고 해서 젊은 나이에 좋은 차를 타고 있었습니다. 외제차였고 그 나이치고는 오, 성공했다 라고 생각할 차였습니다. 차를 타고 시댁으로 제가 일을 끝내고 바로 온 시점이었기에 시부모님이 제 차를 보게 된 상황이었고 다 같이 식사를 하는 자리였습니다. 아니 당신은 나랑 몇십 년 살면서 참 나한테 잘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내가 평생 후회하는 건 당신한테 어렸을 때 시집 온 거예요. 갑자기 뭔 소리야? 이 여자가 지금 며느리도 있는데 싸우자는 거야? 그러는 당신은 나한테 잘한 거 있어? 무슨 맥락으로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아니 내가 지금 자존심이 상해서 그래요. 며느리는 차가 외제차인데 나는 차가 지금 10년은 너무 똥차인데 내가 너무 초라해요. 초라해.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데요? 참, 무슨 차 가지고 내가 잘하네 못하네로 지금 평가를 해? 아니 엄마 왜 그래요? 갑자기 무슨 차 이야기로 아버지가 잘했네 못했네로 연결을 지어요. 어떤 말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시아버지 편을 들 수도 그렇다고 또 시어머니 편을 들 수도 없는 상황. 정말 불편한 상황이었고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며느리 앞에서 자존심이 상해서 그러니까 당장 나도 며느리랑 똑같은 차로 사줘요. 당장. 시어머니라는 체면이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앞으로 된 것 나한테 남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거 알아요? 정말 나는 이제 껍데기만 남은 것 같은 그런 공허함이 있다고요. 아 진짜 왜 이래? 이 여자가 며느리 앞에서 창피하게 그만해.
시어머니는 식사하는 자리에서 제 차에 대한 부러움과 본인의 불만과 억울함을 계속해서 표현하면서 시아버지에 대한 서운함과 불만을 토로하고 가족끼리 함께 오붓하게 식사해야 하는 자리를 망치셨습니다. 그렇게 식사는 중단되었고 저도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남편 또한 저에게 미안함을 표현했고 시어머니가 저의 차가 많이 부러우셨구나라고 생각했고 시아버지와의 사이가 정말 좋지 않구나, 서운함이 많구나 라고만 생각하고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댁에 갈 때 제 차를 절대 가져가지 않고 남편 차로 가던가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는 방향으로 바꾸었습니다. 3달 뒤쯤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방문하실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주차장으로 내려오라고 가져갈 것이 있다고 하셔서 주차장에 내려갔습니다. 아가, 반찬이랑 뭐 가져온 게 있어서 그러는데 지하 주차장으로 지금 바로 내려와라. 너 혼자. 네, 어머니. 지금 내려갈게요. 남편은 집에 있고 저 혼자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의 똥차를 계속해서 기다렸고 찾았는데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어디 계시는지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저와 똑같은 차 한 대가 제 앞에 섰습니다. 아가, 나다 나. 시어머니는 저와 똑같은 브랜드의 차를 운전하고 계셨습니다. 주차를 다 하시고 나서 내리셨습니다. 어머니, 차 바꾸신 거예요? 왜? 나는 차 바꾸면 안 되니? 나는 뭐 너처럼 좋은 차 타면 안 되니? 나는 그런 건 누릴 자격 없는 사람으로 보이니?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어머님. 저랑 똑같은 차에서 깜짝 놀랐어요. 그니까 내가 너랑 똑같은 차 하면 안 돼? 그건 아니잖니. 그리고 나도 그 정도 차 탈 사람 정도는 된다. 시어머니는 예민하셨습니다. 저와 똑같은 차, 색깔과 브랜드, 기종, 차 시트 색깔까지 정말 비슷하고 아니 똑같아서 좀 당황스러웠지만 정말 차를 바꾸고 싶으셨구나. 그리고 제 차가 마음에 드셨구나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어머님 나랑 똑같은 차를 바꾸셨는데 알고 있었어? 오, 사실 자기야 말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말하지 말라고 해서 말 안 했는데 어머니가 진짜 자기 차가 좋아 보이고 부러웠나 봐. 그래서 말 안 했는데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또 미안하기도 하다고 하면서 차를 사주신다고 했는데 돈이 모자란다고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해서 내가 한 4천 정도 해드렸어. 미안해. 4천 정도 해드리고 아버지한테 바로 받긴 했어. 아니, 그런 거 상의를 하고 해야지. 어차피 빌려드린 돈 4천을 바로 받기도 하고 해서 굳이 말 안 했는데 미안해. 앞으로는 꼭 말할게. 알겠지? 미안해.
남편은 빌려준 4천을 다시 바로 받았기에 굳이 말 안 했다고 하면서 사과하며 애교를 부려서 저 또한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찝찝하고 기분이 좋지 않은 건 계속 이어져 갔습니다. 명절이 되어서 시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부엌에서 이미 일을 하고 계셨고 저도 일을 돕기 위해 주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뒷모습이 달라진 모습에 어머님의 얼굴을 봤는데 속눈썹 연장과 머리 스타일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속눈썹 연장이라 머리 하셨네요? 안 가꾸다가 최근에 좀 가꿔보기 시작했다. 내가 원래 꾸미고 다녔는데 한동안 안 했던 것뿐이야. 그래요, 어머님? 잘 어울리시고 예쁘게 잘 됐어요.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무언가 기분이 묘했습니다. 꼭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은 묘한 느낌. 20분 뒤 조금 늦게 도착한 형님이 오셔서 어머님을 보고 한마디 하셨습니다. 어머, 어머님, 저 순간 뒷모습만 보고 동서인 줄 알았어요. 잘못 봤으면 동서 하고 말할 뻔했어요. 그러니? 근데 내가 쟤보다 이쁘지? 얘는 말을 해도 참, 나도 왕년에는 진짜 예뻤다. 형님은 시어머니의 반응과 말을 듣고 머쓱해 하셨고 저에게 따로 한마디 하셨습니다. 아니 동서, 어머님 진짜 동서인 줄 알았어. 이상하다. 차도 똑같이 바꾸고 머리 스타일이고 속눈썹 연장이고 어째 동서를 따라하는 것 같아. 차는 원래도 사고 싶으셨다고 했고요. 헤어스타일이나 속눈썹 연장은 뭐 스타일 겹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형님에게는 괜찮은 듯 말했지만 사실 기분이 묘하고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뭐 여자라면 예뻐지고 싶고 아름다움에 대한 고민과 도전은 계속되기에 어머님도 여자니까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기분 묘한 사건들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어머님이 어느 날 저희 집에 반찬을 가져다 주시러 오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젊은 세련됨을 갖춘 모습으로 오셨어요. 어머님, 오늘 어디 가세요? 정말 이쁘게 하고 오셨네요. 원래 내가 이뻤다. 뭐 다른 때는 안 이쁘게 하고 다녔다는 거니? 시어머니는 제가 무슨 말만 하면 다 꼬여서 듣는 모습이어서 더 이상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 싶었습니다. 반찬을 두고 가시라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제 옷방으로 들어가시더니 옷 구경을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너는 진짜 옷도 많다. 우리 아들은 옷도 없는 것 같더만 좀 돈 좀 아껴 쓰고 옷은 어디서 사는 거니? 어머니, 저 옷 비싼 거 안 사요. 다 저가 브랜드인데 그리고 옷 이 정도면 없는 거예요. 나는 여태 세네 벌로 돌려서 입고 했는데 이 정도가 많은 게 아니고 그럼 적은 거니? 저가 브랜드 어디 있니?
아, 땡땡에서 사요. 세일할 때 사고 신상품은 사지도 않는데요, 뭘. 시어머니는 한바탕 저의 옷장을 구경하시고 화장품도 보시고 잔소리 한바탕 하셨습니다. 그러고는 갑자기 저의 화장대에 앉더니 다이슨 드라이기를 들더니 이건 잘 되니? 이걸로 드라이하고 손질하면 네 머리처럼 되는 거니? 라고 말씀하시는데 순간 좀 기분이 좋지 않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네? 저는 고데기도 하고 다이슨 사용할 때도 있고요. 어머니, 다이슨 가지고 싶으세요? 내가 뭐 가지고 싶으면 다 사지. 못 사서 물어보는 거 같니? 그냥 이걸 쓰면 너랑 똑같이 머리가 되는지 물어본 거다. 머릿결에 따라 뭐 다르겠죠. <laughs> 시어머니는 한바탕 저의 옷장과 화장대를 관찰하시고는 다이슨 드라이기로 본인 머리 손질까지 하시면서 거울로 저를 곁눈질로 바라보시고 외모 케어를 하시다가 집으로 갔습니다. 묘한 기분, 그리고 묘한 분위기, 묘한 느낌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았고 무언가 저를 따라하는 것만 같은 느낌과 함께 저를 굉장히 질투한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묘한 분위기와 질투를 하는 시어머니를 계속해서 받아낼 자신도 없고 긍정적으로 잘 풀어나가야겠다 싶었습니다. 시어머니께 어느 날 전화를 드리고 브런치 데이트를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어머님, 날씨도 좋고 한데 우리 브런치 카페 가서 식사도 하고 시간 좀 보내게 나오세요. 네가 웬일이니? 알았다. 그럼 이따가 거기서 보자. 꽤 핫하다는 장소로 어머님을 불렀고 만나기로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약속된 장소로 오셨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저의 늙었을 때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은 정말 똑같은 비주얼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으면 따라하듯이, 그리고 좋아하면 닮아가는 듯이, 또 정말 닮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따라하면서 도플갱어라는 말이 나오듯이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는데 제 모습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좋은 의도로 닮음이 아닌 소름 돋을 그런 의도의 닮음이었습니다. 어머니 여기에요. 옷이랑 신발이랑 못 보던 건데 정말 신세대스럽네요. 저번에 너네 집 가서 네 옷장에서 본 옷들로 좀 골라봤는데 어떠니? 예쁘니? 네? 저랑 똑같은 옷을 일부러 사신 거예요? 왜요? 일부러 사다니. 원래 내 취향이다. 그동안 내가 입고 살았던 거지. 네가 나를 만나서 지금 내 취향을 무의식 중에 따라하게 된 거지. 지금 누가 누구를 따라했다고 보는 거니?
시어머니는 본인 취향이었던 것이고 본인이 양육하고 가정에 헌신하는 동안 잊고 있었던 취향이라면서 시어머니가 저를 따라한 것이 아닌 제가 시어머니의 취향을 따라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간 시어머니가 안쓰러웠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왜 저러는 건지 소름도 돋고 밉고 병적으로 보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안쓰럽다 보는 것이 마음의 상처와 마음의 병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지고 있습니다. 같은 여자로서 아름다움에 대한 추구와 함께 관심을 꾸준히 가지고 표현하고 싶었는데 억눌린 채 살아간 것에 대한 억울함과 갈망이 온전히 느껴졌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우세요. 이 자체로도 예뻐요. 지금 나 놀리는 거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시어머니는 처음 칭찬과 아름답다라는 말을 듣는 사람처럼 부끄러워하시면서 눈맞춤을 피하셨습니다. 저와 똑같은 코스프레를 한 것 같은 모습을 한 시어머니와 함께 데이트를 행복하게 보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알 수 없는 복합적인 감정으로 눈물이 흘렀습니다. 시어머니의 지금까지 행동이 이해가 갔습니다. 왜 내가 하는 것들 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에 질투를 느끼고 표현을 그렇게 했는지. 시어머니는 20대 초반에 시아버지와 혼전 임신으로 결혼하셨고 시댁살이와 함께 가지고 싶은 것 그리고 20대 초 가장 예쁠 나이에 육아에 찌들어서 예쁜 꽃인 상태로 집안에만 계셨습니다. 그때 누리지 못한 것들에 대한 그리움과 억울함이 저에게 투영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감정들을 저에게 투영해서 푼다는 것, 건강하지 못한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푸는 방법을 모르시기에 그렇게밖에 풀지 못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가 되는 저는 안쓰러움과 잘 해드려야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과 어머님은 남편을 양육할 때 어떠했는지 물었습니다. 우리 엄마는 뭐 내 기억에 항상 집에서 밥만 하고 청소, 우리 보살핌만 했던 걸로 기억이 나. 항상 그냥 질끈 하나로 묶은 머리와 검정 티에 검정 바지 예쁘게 꾸며본 적이 없고 손에 물 묻힐 때가 많아서 손도 거칠고. 근데 자기야 왜? 아니 갑자기 어머님이 너무 여자로서 안쓰러워서 20대 꽃다운 나이에 결혼을 해서 시댁살이에 독박육아까지 정말 힘들으셨을 것 같아. 그리고 20대 초부터 시작해서 30대 초반, 중반, 후반, 그리고 40대가 되어가면서 이제 꾸미고 싶을 때에는 이미 노화가 시작되었고 무심한 성격의 아버님 또한 다정다감하게 잘 챙겨주지도 못했으니 그 분노와 억울함, 서운함이 나에게 투영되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쓰럽고 마음이 아프더라고. 자기야, 우리 엄마가 그렇게 행동하는 게 미울만도 한데 너무 고마워. 자기는 진짜 천사야.
시어머니가 너무 안쓰럽고 잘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에 립스틱도 사다 드리고 제가 옷 쇼핑을 하거나 화장품 쇼핑을 하면 꼭 하나씩 더 사서 어머님께 선물도 하고 나름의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카드 명세서가 두껍게 우편물에 온 날 왠지 뜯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각자의 돈 관리를 하면서 공동생활관리비만 따로 모아서 경제관리를 하고 있었기에 각자 개인의 카드 명세서나 우편물은 각자가 뜯어보고 관리했습니다. 그런데 유독 그날은 뜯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뜯어보았는데 카드 명세서의 내용과 납부해야 할 카드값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월 1,000만 원이 넘는 카드값과 카드 사용의 출처는 에스테틱과 가방, 옷, 화장품들의 구매였습니다. 그것도 다 여성용이었습니다. 저한테 선물한 적도 없었는데 이것들의 출처는 다 어느 곳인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나 몰래 지금 여자가 따로 생긴 건가? 손이 떨리고 당장 남편에게 묻고 싶었습니다. 퇴근 후 남편과 함께 식탁에 앉은 상황에서 카드 명세서를 남편에게 들이밀었습니다. 남편은 매우 당황한 모습이었어요. 아, 이게 자기야, 사실은 엄마한테 다 쓴 거야. 뭐? 어머님? 무슨 어머님한테 지금 1,000만 원이나 써? 아니, 당신도 우리 엄마 불쌍하다고 했잖아. 여자로서 꾸밈도 못하고 살고, 그래서 나도 엄마한테 좀 썼지. 그래도 이건 아니지. 정도라는 게 있고 기준이 있잖아. 그리고 어머님도 그래. 우리 형편 아시는데 무슨 1,000만 원씩이나 쓰셔? 그리고 아버님은 뭐 하시고. 이건 아니잖아. 당신이 꾸며주고 케어해줘야 할 사람은 어머님이 아니라 나야. 물론 어머님도 신경을 써야겠지만 이렇게 월 1,000만 원씩이나 아름다움을 위해서 투자해주는 게 와이프가 아니라 본인 엄마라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아? 자기도 우리 엄마 불쌍하다고 했잖아. 난 그래서 이 정도는 자기도 괜찮다고 생각할 줄 알았어. 남편은 제가 시어머니가 여자로서 불쌍하다고 말하면서 잘 해드려야겠다라고 말한 것에 있어서 이렇게 시어머니에게 돈을 쓰는 것을 암묵적 동의를 했을 것이라고 치부했습니다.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화도 나고 사준다고 다 받고 또 요구하는 시어머니도 정말 이해가 가지 않고 시아버지로부터 시어머니 그리고 남편이 미웠고 잠깐이나마 시어머니를 여자로서 불쌍하게 생각했던 제 자신이 갑자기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시어머니께 찾아갔어요. 어머니, 오빠 카드 명세서가 왔는데 저희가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의 카드값에 어머님도 생각이 있으시면 이렇게 아들 카드로, 아니 저희 부부의 공동카드로 미적 아름다움을 채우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어머님이 갚으셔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님이 다 사용하셨으니까. 나 돈 없다. 그리고 내 아들이 어미를 위해 쓴 돈인데 뭐 잘못됐니? 너 지금 너한테 안 썼다고 질투하는 거니?
어머니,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순간 시어머니와 대화를 하다가 시어머니의 방을 보게 되었습니다. 문 열린 틈으로 보이는 방에는 저와 똑같은 시계, 저와 똑같은 가방, 그리고 저와 똑같은 옷부터 속옷까지, 그리고 향수와 드라이기 등등 제가 사용하는 것이 모두 다 똑같았습니다. 내가 내 취향을 찾겠다는데, 그리고 우리 아들이 나 꾸며준다고 데리고 가서 직접 아들이 골라준 건데 뭐가 문제가 되니? 이거 다 우리 아들 취향으로 다 고른 거다. 그래서 너랑 나랑 겹칠 수도 있고 너는 내가 너를 따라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큰 착각이다. 우리 아들이 자기 취향으로 너랑 나랑 만들어 나가는 거야. 너 하나 모르는 게 있는데 우리 아들이 왜 이혼한지 아니? 아들 취향으로 만들다가 안 돼서, 그리고 걔가 나랑 자꾸 똑같아지는 게 싫다면서 이혼한 거다. 너도 그전에랑 다를 게 없네. 그러고 보니 남편은 제가 두 번째 결혼인데 첫 번째 결혼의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언뜻 저에게 예전 와이프와 닮았다는 둥 저에게 선물할 때도 누군가에게 꼭 선물해 본 것처럼 금방금방 선물을 고르고 그 선물에 대한 포인트에 대해서 잘 알고 알려주었습니다. 정말 시어머니 말대로 저도 남편의 취향대로 맞추어주고 있었던 것인지 시어머니와 저를 똑같이 본인의 취향대로 만들어 놓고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이었는지 제가 알고 지내온 남자가 맞는지 혼란스럽습니다. 그래 맞아. 내가 원하는 취향으로 꾸며주고 가꿔주는 게 뭐 잘못됐어? 여자라면 이렇게 꾸며줘야지. 여자라면 이래야지. 라는 틀로 내가 내 손으로 만들어간 건데 뭐 불만이야? 그럼 너도 나랑 헤어지면 되겠네. 그동안 저는 남편의 인형놀이에 본인 입맛대로 꾸며주는 인형이 된 기분에 황당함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병적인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에 감사했습니다. 누군가의 만족을 채우기 위한 삶이 아닌 온전히 저 스스로의 만족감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 이혼이 저에겐 정말 감사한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